피프티피프티 큐피드의 틱톡 이천이십삼 The Playlist 일 위 차지 및 빌보드 차트 성과. 틱톡 측 발표에 따르면 큐피드의 The Playlist는 이천이십삼 년 일 위를 기록했고 빌보드 차트에서 최고순위 십칠 위를 달성, 최장 진입 기록을 세웠다. 빌보드 이천이십삼 년 말 차트에서는 핫백 아티스트 듀오 그룹 삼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한 성과를 거두었다. 큐피드의 국제적 성과와 의미 있는 차트 기록. 큐피드는 열아홉 개국 탑 트랙 차트 탑 십에 이름을 올리며 국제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다. 최단시간 빌보드 입성 및 케이팝 걸그룹 중 최장기간 빌보드 핫백 차트인 기록을 세웠다. 피프티피프티의 멤버 관련 소송 사건. 지난 유월 멤버 정트리오가 소속사 어트랙트에 대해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으며 이는 건강 문제 및 활동 조건 위반 등을 이유로 한 것이었다. 재판부는 피티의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며 멤버들의 소송에 대한 결정을 내렸다. 멤버 키나의 복귀와 사건 전개. 키나가 항고를 취하며 어트랙트에 복귀하였다. 키나는 녹취록 등을 통해 의혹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나타나자 많은 응원을 받았고 음원 수익의 일부를 기부했다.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시작과 골든디스크워즈 참석. 피프티는 새로운 멤버로 구성되어 새로운 곡 작업을 진행 중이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 일 삼십팔 회 골든 디스크 워즈에 참석하며 디지털 음원 본상과 신인상 후보에 올랐다. 글로벌한 틱톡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더 플레이리스트에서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 Speed Up 버전이 일 위를 차지했다. 블랙핑크는 삼 위, 방탄소년단은 사 위, 리세아피는 오 위, 뉴진스는 팔 위를 기록하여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한 이 플레이리스트에서 주목을 받았다. 큐피드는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핫백에스 최고순위 십칠 위를 기록하며 이 주 연속 차트에 이름을 올려 최장 진입 기록을 세웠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말 차트에서는 핫백 아티스트 듀오 그룹 중 삼 위를 차지하여 국제적으로 큰 성과를 거뒀다. 큐피드는 전세계 열아홉 개국에서 탑 트랙 차트 탑 십에 올라 글로벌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이번 활약에서 에스엔에스 플랫폼, 특히 틱톡이 큰 역할을 했다. 해외 대중의 호응을 받아 최단 시간 내에 빌보드 입성이라는 케이팝 걸그룹 중 최장기간 빌보드 핫백 차트인이라는 기록을 수립했다. 그러나 유월 말 피티티 전 멤버인 정트리오가 소속사 어트랙트에 대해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다. 정산자료 제공 위반, 건강관리 위반, 연예활동에 필요한 지원 부족 등을 이유로 한 것이었다.
더불어 프티의 한글 그룹명과 멤버들의 이름이 상표권으로 출원된 사실이 드러나며 프티피티의 이미지가 소속사와의 갈등 속에서 전략적으로 활용되기도 했다. 재판부는 멤버들의 정산금 미지급 문제와 정산 내역 누락을 시정한 점, 멤버들의 건강 문제를 확인하고 병원 진료 및 일정 조율 등을 이유로 피티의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다. 멤버들은 즉각적인 항고 의사를 밝히며 자체 에스엔에스를 통해 힐링 편지 등을 공개하며 강력한 응원을 받았다. 그러나 멤버 키나가 항고를 취하며 소속사 어트랙트에 복귀하면서 상황이 백팔십 도로 뒤바뀌었다. 키나의 아버님의 녹취록을 통해 의혹이 사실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키나는 많은 응원을 받았으며 최근에는 첫 정산받은 음원 수익 일천만 원을 자립준비, 청년 보호 종료, 아동 자립을 위해 기부하는 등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피프티는 이제 전 멤버와 함께 시작했던 과거를 떠나 새로운 멤버를 영입하여 피프티피티의 새로운 날개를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는 프티의 새로운 곡에 픽이 되길 기원하며 새로운 음악 작업에 전념하고 있는 상황이다. 마지막으로 피프티피프티 키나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에 개최되는 삼십팔 회 골든 디스크 워즈에 참석하며 디지털 음원 본상과 신인상 후보에 올랐다. 자카르타에서의 행사 참석이 예정되어 있으며 팬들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더 좋은 소식을 전해 다오길 바라고 있다. 이 모든 상황에서 피프티피티와 키나에게 화이팅을 전한다.